자식이 불효라고 생각하면 안 되거든. 엄마가 평소에 착하게 살고 정직하게 살면 그 자식은 분명히 효자야. 자식 효자는 부모가 만들거든. 그래서 자식 불효는 부모가 만들어. 부모가 정직하고 반듯하게 살고 반듯하게 가르치면 그 자식은 분명히 효자인데, 다른 엄마들은 천리만리 멀어서도 안 간다 그고 노래방이고 놀러고 가시면 갔지 이런 기도를 모르잖아. 안녕하세요. 호산심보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대보살님, 이번 내용은요, 저번에 대보살님이 한번 산중대화에 제가 질문을 했을 때 남겨주신 답변 내용으로 신도님이 또다시 이렇게 답변을 주셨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가 사연 접수한 내용이 유튜브에 올라왔네요. 선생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집이 부산이 아니고 <clears throat> 전라북도입니다. 심보배 선생님께 점사 보고 제사 지내란 말씀은 안 하셨는데 제가 산제를 따로 지냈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그저 기도 열심히 하라고 하셔서 제가 네 하고 열심히 다녔습니다. 전라북도에서 버스터미널까지 택시 타고 가서 기다리고 저희 집에서 또 부산 버스를 타면 정확히 4시간이 걸립니다. 또 부산에서 또 산왕사까지 버스를 타고 택시를 타면 또 1시간이 넘게 걸려서 총 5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하루만 하고 오면 아까워서 한 달에 한 번씩 평일날 2박 3일, 3박 4일 그렇게 하고 왔습니다. 선생님이 산중대화 때 집이 부산인데 5시간이 넘게 걸린다고 에이 거짓말 하시면서 말씀하셨는데 제가 사연을 정확히 적지 않았습니다. 산왕사에서 제가 초도 지금까지 계속 열심히 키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산왕사에 다녀오는 것이 힐링이고 행복이었습니다. 다녀오면 한 달이 너무 행복하고 일을 해도 스트레스가 덜 받는 것 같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좋았고 큰아들이 엄마 KTX 타고 다니라고 예매까지 해줘서 최근까지는 KTX를 타고 다니고 있었지만 지금은 몸이 조금 좋지 않아 쉬고 있습니다.
눈물 난다.
시댁이 성당이지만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 건강하세요. 답변 주셔서 감사합니다.
휴 좀. 아, 세상에 대단하다.
세상에 착해라요. 산왕사 신도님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PD님이 산중대화 할 적에 나는 그 내용을 읽어주는 대로 했거든. 그래서 부산서와 4시간이 걸리는 생각을 했는데 나는 부산서 4시간 걸린다 해서 내가 농담인갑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 그런데 그 내용을 야물게 안 적어가지고 그런갑다. 그래서 산왕사 우리 신도님 누군지 모르겠지만은 전라북도에서 부산까지 오면 4시간이고 5시간이고 걸릴 수 있지. 또 집에서 나와가 택시 타야지. 또 택시 타고 또 전라북도에서 버스를 타고 부산까지 올라가면 4시간이고 5시간 걸릴 수 있어. 차가 밀리면은 세상에 그렇게 고생하고 오고 정말 기특하다. 그 먼 길에서. 그래서 우리 집에 점사를 보러 왔구나. 보러 왔는데 죄는 지내라 안 했지만 죄를 지냈다고 했지. 그래서 전라북도에서 부산까지 4시간 걸리고 또 집에서 택시 타고 나오면 또 걸리지. 4시간 걸리지. 부산에서 산왕사까지 오면 또 1시간 걸리지. 4시간, 5시간, 6시간 걸릴 수도 있다. 차 밀리면. 그래서 너무 고생을 많이 했구나. 그래서 시집에서는 천주교 다니고 천주교를 다니도 나는 산왕사가 좋았어. 인연이 됐어. 열심히 이렇게 기도를 하러 왔구나. 나는 누군지도 모르거든. 호산심보배가 기도를 많이 열심히 이렇게 온다니 눈물이 난다. 호산심보배가 기도로 기도로 한 사람이라서 기도 열심히 한다 그러면 그래서 눈물이 내가 나고 전라북도에서 이 먼 데서 그런 마음이 있었구나. 나는 전라북도를 뺐잖아. 전라북도는 말을 안 했기 때문에 부산에서 요까지 오면 4시간 걸린다 해서 우리 신도들 웃고 나도 웃었는데 나는 웃을 적에도 그냥 농담으로 4시간 걸린다 이라는 줄 알았지. 그래서 내용을 옳게 안 적어서 그렇다. 그런데 그 먼 길에 천리만리길에 온다고 고생이 많고 수고가 많다.
우리가 마음 먹기대로 가거든. 그 이쁜 마음을 먹고 그 전라북도에서 경상도 산왕사까지 온다고 고생 많이 했구나 많이 하고 하루 하고 갈라카니 너무 시간이 아깝지, 그지? 맞다. 네 말이 맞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2박 3일씩 기도하고 가야 안 되겠나? 시간만 있으면 4박 5일도 하고 가면 되고 3박 4일도 하고 가면 좋겠지. 일주일도 하고 가면 좋겠지만 그만한 시간이 안 되잖아. 그래서 아들이 참 아들도 효자 자식 아이가 네가 반듯하게 사니까 자식이 효자가 되거든. 그래서 엄마들이 자식이 불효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거든. 엄마가 평소에 착하게 살고 정직하게 살면 그 자식은 분명히 효자야. 자식 효자는 부모가 만들거든. 그래서 자식 불효는 부모가 만들어. 부모가 정직하고 반듯하게 살고 반듯하게 가르치면 그 자식은 분명히 효자인데 다른 엄마들은 천리만리 멀어서도 안 간다 그고 노래방이고 놀러고 가시면 갔지 이런 기도를 모르잖아. 그런데 이 엄마는 전라북도에서 경상도 산왕사까지 올 적에 아들이 우리 엄마가 얼마나 대견스럽다 생각하겠노. 그래서 엄마 내가 KTX를 끊어드릴게요. KTX를 타고 가세요. 이러면 영 안 쏘올라 그지. 그러고 자식이 엄마 기도하는데 동참을 해주니 와 재미가 없겠노. 재미가 나고 조상님들도 굉장히 기쁘시겠지. 그러고 산왕사 기도를 하면 산신님이고 조상님이고 얼마나 동참을 하노, 그지? 그래서 이건 내가 눈물이 난다. 이건 눈물이 나는 게 정말 내 가슴 빼꼴에서 우러나는 눈물이야. 정말 이건 눈물이 난다. 너무 기특해서 대단했어. 와 몸이 왜 아프노? 몸이 안 아파야 될 텐데. 요즘 몸이 아파서 좀 쉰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어쩐지 건강해라. 기도 못 할 정도로 몸이 아프면 안 된다. 건강하고 아들 데리고 잘 살고 시어른들은 성당을 다니기나 교회를 다니기나 네 중심만 바르면 된다. 내 중심이 제일 중요한 거 아이가. 내 중심이 흔들리면 내 집 뿌리 전체가 흔들리거든. 내 중심이 반듯하면 기둥이 똑바로 서면 집 전체가 안 흔들린다. 집 전체가 흔들리면 자식이 기둥뿌리잖아. 기둥뿌리까지 다 흔들리면 안 되거든. 그래서 엄마가 중심이 바르고 그런데 기도를 그리 열심히 다녔는데 요즘은 좀 쉰다 하는데 마음이 굉장히 아프다. 어디 아프노? 몸이 안 아파야 될 텐데 건강해래. 건강하고 그래 초는 계속 해고 있다고. 그래 초는 계속해라. 초는 조상님의 눈이고 산신님의 눈이거든. 천지신명이 환해야 되지. 우리가 인생 사는데 먹구름이 끼면은 소낙비가 쏟아지잖아.
하늘이 멀게 해가 돋아야 빛이 나야 좋겠지. 그래서 우리는 살면서 전기불이 갑자기 꺼져도 신발을 못 찾고 더덩덩거리는데 조상이 밝아야 된다. 그래서 초는 조상의 눈이라 조상의 등불이거든. 그래 초 켜고 또 낸중에 아들 KTX 끌어주는 아들하고 또 같이도 한번 오고 시간 나면 오고. 호산심보배가 눈물이 와 일어나노. 그 먼 길에서 오는 게 마음이 아프다. 다 먼 데서 온다. 우리 산왕사 신도님들은 천리 말리고 너무너무 먼 데서 많이 온다. 강원도 첩첩골짜기, 강원도 경기도 막 어디 막 먼 데서 전국에서 다 오잖아, 그지? 그런데 우리 산왕사 신도님이 누군지 모르는데 이 말을 하니까 눈물이 이렇게 나네. 그래서 내가 반듯하게 사니까 아들이 기도가는데 앞을 안 막잖아. 안 막고 KTX도 끌어주고. 우리 엄마가 대견스럽다. 이게 뭐 싫어. 니는 복 받은 거잖아. 내 자식이 내 마음을 알아주고 내 자식이 기도가는데 동참을 하고 분담 안 하고 이게 자식이 밀어주니 얼마나 고맙나. 그래서 이거를 보면 네가 반듯하게 살았다 하는 거거든. 그런데 몸이 아프다 하니까 눈물이, 피디님이 편지를 읽어줬는데 와 눈물이 쫙 나는. 몸이 아프다니까. 몸 아프지 마라. 몸 아프면 안 된다. 몸 아프면 안 되고 야, 건강하면 또 산왕사 와라 오고. 산왕사에서 나를 잘 못 만나는데 만나면 누구라고 얼굴 좀 보이두가 좀 답답다. 얼굴을 좀 알고 살자. 알았지? 그래서 다음에 산왕사 기도 오면 내가 그때그때 부산서 4시간 걸리다 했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내가 얼마나 반갑노. 내가 한번 안아주자. 안아줄게. 알았지? 그래서 네가 내용을 야물게 안 써가지고 부산에서 4시간 걸린다 해서 그래서 내가 웃었다. 웃어도 네가 나쁜 뜻으로 4시간 켰다고 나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웃기려고 재밌으려고 막 부산에서 4시간이라 했는지 그래 생각을 했다. 알았지? 그래서 또 다음에 와가지고 얼굴 한번 보자. 호산심보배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